국내에서 처음 시도된 주민 참여형 풍력 발전단지가 태백 가덕산 일대에서 오늘 준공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사업에 직접 투자해 이익을 내는 등 지역과 상생하는 방식으로 사업 확대가 예상됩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해발 천 미터, 태백 가덕산 일원입니다. 산 능선을 따라 대형 풍력발전기 열두 대가 길게 늘어섰습니다. 일 단계 공사를 마무리한 사십삼 점 이 메가와트급 가덕산 풍력발전 단지입니다. 이 풍력단지에서는 연간 이만 칠천여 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민관 공동개발 방식으로 사업비 천이백오십억 원이 투입됐는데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지역 주민들도 사업에 직접 투자했습니다. 마을법인을 만든 주민들은 오십억 원을 채권으로 투자해 이십 년 동안 고정적인 수익을 보장받습니다.
소득이 아무래도 이게 많을 것 같아가지고 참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참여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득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강원도와 태백시가 풍력 발전을 통해 얻는 수익도 지역의 신재생에너지 관련 사업과 장학사업 등에 활용됩니다. 가덕산 풍력단지는 지난해 십일월 정부의 그린 뉴딜 성공 사례에도 선정됐습니다. 강원도와 발전사 등은 사 점 이 메가와트급 풍력발전기 다섯 기를 내년 말까지 추가하는 등 사업 규모를 확장할 예정입니다.
주민 참여형 사업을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향후 추진하는 모든 풍력 사업에 적용하고 그럼으로써 지역, 지역 사회에서 환영받는.
지역과 상생하고 주민에게 실질적 이익을 제공하는 참여형 발전단지 사업이 침체된 폐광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